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가 정말 특별합니다. 미래의, 그러니까 가상의 트럼프 행정부 백악관 언론 브리핑 전체 녹취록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행정부가 뭘 자랑하고 싶어 하는지, 또 기자들의 날카로운 질문에는 어떻게 답하는지 정말 날것 그대로 담겨 있죠.
그렇죠. 이건 그냥 정책 발표문이 아니고요. 어떤 단어를 고르고 또 어떤 통계를 강조하는지 이런 걸 보면 이 행정부의 소통 방식 그리고 우선순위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네, 오늘 저희의 임무는 바로 그 숨겨진 전략과 메시지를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는 겁니다.
발표 내용부터 기자들과의 그 팽팽한 수싸움까지 함께 분석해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행정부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내세우는 메시지, 바로 미국 가정을 위한 경제 이야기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하자마자 워킹 패밀리 감세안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정책이 딱 등장합니다.
네, 그렇죠. 뭐 팁이나 초과근무 수당, 심지어 사회보장연금에 대한 세금을 없애준다는 내용이에요.
정말 솔깃한 내용들이죠.
네. 미국산 신차 살 때 대출 이자도 공제해주고 자녀 세액 공제도 늘려준다고 하고요. 이건 단순한 정책 발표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정확하십니다. 이건 그냥 발표가 아니라 듣는 사람의 지갑에 직접적으로 말을 거는 전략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아주 생생한 사례들을 제시합니다.
아, 그 위스콘신 부부 이야기요?
네, 맞습니다. 딘과 웬디 부부가 작년에는 세금을 3,700달러 냈는데 올해는 오히려 2,500달러를 환급받았다. 이런 이야기요.
캘리포니아의 은퇴한 스티브 이야기도 있었고요.
네, 새로운 노인 공제 덕분에 삶의 여유를 찾았다는 식이죠. 이런 개인적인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이 정책이 바로 당신의 삶을 이렇게 바꾸고 있다는 메시지를 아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겁니다.
네바다의 에릭이라는 사람은 가족 전체가 5천 달러 이상을 절약할 것 같다고까지 하더라고요. 이렇게 피부에 와닿는 혜택을 쫙 나열한 다음에 정말 흥미로운 정책을 하나 더 발표합니다. 바로 트럼프 계좌라는 거요.
아, 네. 트럼프 어카운트.
2025년부터 2028년 사이에 태어난 모든 미국 아이들한테 특별 투자 계좌를 만들어준다는 아이디어인데, 오, 이건 기존 복지 정책이랑은 완전히 결이 다른 접근 같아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이건 전통적인 복지, 그러니까 부의 재분배가 아니고요.
재분배가 아니면 뭐죠?
뭐랄까, 사전 분배와 자산 형성 기회 제공에 가깝습니다.
아, 사전분배요?
네, 정부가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1,000달러를 넣어주고 부모나 고용주가 추가로 돈을 넣을 수 있게 해서 사실상 모든 신생아에게 주식 투자 시드 머니를 주자는 거죠.
와, 이거 지지층에게는 우리 아이에게 자수성가의 사다리를 놔준다, 뭐 이런 식의 아주 매력적인 메시지가 되겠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녹취록을 보니까요. 역사적 평균 주식시장 수익률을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이 계좌가 아이가 28살이 되면 무려 110만 달러가 될 수 있다고요.
네, 거의 10억 원이 넘는 돈이죠.
아니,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정말 엄청난 숫자인데 이 예측의 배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이 엄청난 예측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사상 최초로 다우존스 지수 5만 돌파라는 기록적인 주식시장 상황을 제시하거든요.
아, 시장이 좋으니까. 네. S&P 500, 나스닥도 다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으니 지금이 투자 최적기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28년 만에 11만 달러라는 예측은 연평균 주식 수익률이 아주 낙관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유지된다는 가정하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네. 아, 만약에 중간에 시장이 크게 꺾이면요?
그렇죠. 그런 침체기를 겪는다면 이 약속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듣기 좋은 숫자 뒤에 숨은 이런 가정을 짚어보는 게 중요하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감세로 당장 지갑을 채워주고 트럼프 계좌로 자녀의 미래를 약속하고 그 모든 걸 기록적인 주식시장으로 뒷받침하는 정말 잘 짜인 각본이네요.
네. 여기에 전국 임대료 중간값이 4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다. 주택담보대출 감당 능력은 최고치다. 이런 데이터까지 덧붙여서요. 우리의 친성장 정책이 미국 가정의 부를 모든 면에서 증진시키고 있다. 이 서사를 완벽하게 완성하는 겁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는 장밋빛 미래를 쫙 보여주는데 흥미로운 건 바로 다음 주제로 법과 질서라는 아주 강경한 카드를 꺼내든다는 점이에요.
네, 그렇죠.
이 둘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걸까요?
그게 바로 이 행정부의 서사 구축 방식의 묘미입니다. 경제적 번영은 안전하고 질서 있는 사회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서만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주는 거죠.
아,
한 기자가 이런 비판적인 질문을 던져요. 현 행정부하에서 체포된 불법 체류자 중 폭력 범죄자는 14%에 불과하다는 통계를 인용하면서요.
네, 저도 그 부분 보면서 좀 놀랐어요. 보통은 그 통계를 반박할 텐데 대응 방식이 아주 독특하더라고요.
맞습니다. 통계를 반박하는 대신에 비폭력 범죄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를 그냥 해체해버립니다.
단어의 의미를 해체한다고요?
네, 이렇게 되묻는 식이죠. 비폭력 범죄라고요? 그럼 마약 밀매, 아동 포르노 유포, 절도, 사기, 음주운전, 인신매매는 폭력적이지 않다는 말입니까?
와, 이건 정말 강력한 수사법이네요.
그렇죠. 비폭력이라는 단어가 가진 일반적인 인식을 뒤집어서 통계의 신뢰성 자체에 의문을 제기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들 통계를 내세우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 하에서 체포된 불법 체류자의 약 70%가 형사 고발 상태거나 전과가 있다. 이렇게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비폭력 범죄라는 단어의 프레임을 바꾸는 방식으로 논쟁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시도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정말 놀라운 주장을 하는데요. 남쪽 국경을 통한 불법 입국자 수가 9개월 연속 0명을 기록했다고요?
<laughs> 네.
아니, 0명이요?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치인가요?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숫자의 정확성 여부보다 0명이라는 그 절대적이고 상징적인 숫자를 통해서.
아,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거군요.
맞습니다. 우리가 국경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는 이미지를요. 제로, 완벽 통제 같은 단어는 대중에게 아주 쉽고 강력하게 전달되니까요.
국경장벽 건설 질문에도 대통령은 항상 속도에 만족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답하면서 강한 의지를 계속 보여주고요.
네, 그렇죠. 강력한 이민 정책과 완벽한 국경 통제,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결과로 범죄율이 낮아졌다. 이 결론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아, 그러고 보니 브리핑 마지막에 그 얘기도 하죠.
바로 그겁니다. 대변인이 굳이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살인율이 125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급락했다는 점을 알려드린다고 말하는 대목이 있거든요.
이야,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이네요.
그렇죠. 기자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질문을 안 하니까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면서 강력한 국경 통제가 미국을 더 안전하게 만들었다는 자신들의 서사를 직접 완성하고 마침표를 찍는 겁니다.
경제 그리고 법과 질서에 이어서 다음 주의 주요 일정으로 에너지와 규제 완화를 발표합니다.
네.
깨끗하고 아름다운 석탄이라는 표현을 쓰는 행사 예고도 좀 흥미롭긴 했는데 정말 눈에 띄는 건 미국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규제 완화 조치에 대한 발표였어요.
네. 2009년 오바마 행정부 시절에 도입된 위험성 판정을 공식적으로 폐기한다는 내용이었죠.
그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를 공중보건을 위협하는 물질로 지정했던 그야말로 기후 규제의 근간이었는데 그걸 없애버리겠다는 겁니다.
이 조치 하나로 미국인들이 절감하게 될 규제 비용이 무려 1조 3천억 달러에 달한다고 주장하더라고요.
네, 우리 돈으로 1,700조 원이 넘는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죠.
아니, 이런 숫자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뭐 독립적인 기관의 분석이 있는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런 종류의 거시적인 규제 비용은 대부분 행정부나 관련 산업계의 자체 추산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자체 추산이요?
네, 보통 규제를 지키기 위해 기업들이 앞으로 수십 년간 지출해야 할 예상 비용, 즉 회피 비용을 모두 합산해서 계산하죠. 그래서 숫자가 굉장히 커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그렇군요.
중요한 건 이 숫자가 학술적으로 검증되었느냐보다는 우리가 이만큼 엄청난 족쇄를 풀어준다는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상징적인 수치라는 점입니다.
그 상징적인 숫자를 또 보통 사람들의 삶과 연결시키는 방식도 아주 교묘하더라고요.
그렇죠.
환경보호청 EPA 예측이라면서 이 규제가 폐기되면 인기 있는 SUV나 트럭을 살 때 차량 한 대당 평균 2,400달러를 절약할 수 있을 거라고요.
맞습니다. 1조 3천억 달러는 감이 잘 안 오지만 당신이 다음 차 살 때 300만 원 아낄 수 있다는 말은 아주 직접적으로 와닿죠.
아,
이게 바로 거대 담론을 개인의 이익과 연결시키는 소통 방식입니다. 뭐 경제 성장 촉진, 일자리 창출, 제조업 확장, 목표는 명확하죠. 미국 우선주의와 규제 철폐라는 핵심 기조가 가장 잘 드러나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브리핑이 이렇게 행정부의 일방적인 발표로만 흘러가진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여러 논란에 대해 아주 집요하게 파고들었죠.
네, 특히 제프리 앱스타인 관련 질문이 여러 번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서 행정부의 위기 관리 방식이 드러나던데요.
네, 대통령이 과거 앱스타인을 자신의 마라라 클럽에서 쫓아냈다는 기존 입장을 그냥 기계처럼 반복합니다. 준비한 답변의 틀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거죠.
그런데 한 기자가 2000년대 초에 팜비치 경찰서장이랑 통화한 적 있냐고 구체적으로 파고들잖아요.
네, 그러자 2006년에 있었을 수도 있고 없었을 수도 있는 통화라면서 즉답을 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건 전형적인 비껴가기 화법이죠.
캐나다와의 갈등 문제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그 고디하우 다리 건설을 막겠다고 위협한 이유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아, 네. 동맹국과의 관계에서도 미국 우선주의 원칙이 얼마나 강하게 적용되는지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캐나다가 다리 양쪽 땅을 다 소유하고 통행을 통제하는 건 받아들일 수 없다 이거였죠.
맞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미국이 다리의 최소 절반을 소유하고 공동 통행권을 갖고 경제적 이익에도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국경에 남의 나라가 소유한 다리를 놓을 순 없다는 아주 단순하고 명료한 논리네요.
네. 복잡한 외교적 맥락보다는 지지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강력한 이미지를 우선시하는 전략을 엿볼 수 있는 거죠.
그 외에도 뭐 공화당 주지사들만 백악관 만찬에 초대한 이유라던가 소셜미디어에서 논란될 만한 게시물이 올라왔다 삭제된 사건 같은 질문들도 계속 이어졌고요.
네. 그리고 이 모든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 끝난 후 브리핑 마지막에 대변인이 보여준 태도야말로 이 녹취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기자들한테 직접적으로 불만을 터뜨리는 부분이요.
네. 여러분은 다우지수 5만 돌파나 살인율 급락, 임대료 하락 같은 미국인들의 삶에 실질적으로 중요한 소식은 묻지 않고 왜 계속 똑같은 주제만 맴돕니까? 라고요.
와, 거의 미디어와 행정부 사이에 전쟁을 선포하는 듯한 발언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불만 표출이 아닙니다. 대중에게 이로운 진짜 뉴스는 우리 행정부가 발표하는 것이고 언론은 사소하고 논쟁적인 이슈만 파고들며 진실을 가리고 있다는 프레임을 만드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언론의 의제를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돌리려는 시도를 넘어서는 거군요.
그렇죠. 언론 자체를 불신하게 만들어서 자신들의 메시지가 대중에게 직접 전달되도록 하려는 의도가 깔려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의 가상 백악관 브리핑 녹취록을 통해 한 행정부가 어떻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지 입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감세와 새로운 투자 계좌를 통한 직접적인 경제적 혜택을 약속했고요.
국경 통제와 범죄율 하락을 통해 안전한 사회를 만들었다고 선언하고 과감한 규제 완화로 미국의 산업을 부흥시키겠다고 주장했습니다.
동시에 언론의 비판적인 질문에는 자신들이 설정한 프레임 안에서 방어적으로 대응하거나 때로는 질문의 본질을 흐리기도 했죠.
심지어 언론을 직접 공격하면서까지 자신들의 서사를 고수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그들이 발표하는 빛나는 성과와 언론이 파고드는 어두운 의혹 사이의 그 팽팽한 긴장감이 브리핑 내내 이어졌죠.
오늘 이 분석을 통해 아마 당신은 하나의 질문에 다다랐을지도 모릅니다. 하나의 사건, 하나의 정책을 두고 행정부가 들려주는 이야기와 언론이 질문하는 이야기는 종종 이렇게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이 두 가지 이야기의 홍수 속에서 당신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믿고 또 무엇을 근거로 자신만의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앞으로 뉴스를 접하실 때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